다 같이 동해삼척지방 여선교회 제백삼십오 차 계삭회 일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선교회 회원들은 다 일어나셔서 결단문 낭독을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시겠습니다. 주님, 어디에 계십니까? 세상을 만드신 그분, 나를 만드신 그분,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분, 우리들의 잘못을 기꺼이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분, 마치 다윗을 용서하시고 고치시고 사용하셨듯이 육체의 가시를 가진 우린 더 겸손하고 더 기도하고 더 낮아져서 주님께로 나가야 할진대 우리의 완악함과 부패함을 긍휼히 여기시는 그분, 정결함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그분, 보잘것없는 나를 이 세상 모든 것보다 존귀하게 보배롭게 여겨주시는 그분, 우리는 지금 당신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아버지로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다 같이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기도를 드리면서 다 같이 조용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삼척제일교회 시무하고 계시는 김은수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전에 나아가 사망의 사슬에서 구원하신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여, 동해 삼척 지방여성계를 사랑하셔서 그동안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백삼십오 차 계삭회로 일 분기 첫 예배를 삼척제일교회에서 드리게 하시니 무한 감사드립니다. 주여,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시오니 성령님께서 임하시옵소서.
폭포수가 넘쳐 흐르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홍해가 갈라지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새 은혜와 새 은사를 부으셔서 우리의 심장이 다시 뛰게 도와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멈췄던 두려움의 결박을 깨트리시고 일곱 길로 물러가게 하시며 종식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죽음의 땅 사해를 소성시키시던 주님, 남북을 지켜주시고 평화를 이루게 도와주옵소서. 지구를 지키고 사랑하게 하시며 코로나로 인해서 영육혼이 위기에 놓여있는 메마른 곳에 회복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창조를, 창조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길 원합니다. 이제 지방여성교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사십 지회교회 회장님들과 온 회원들에게 에스더와 같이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칠천 명의 아버지 남은 자들이 되어서 주님께 쓰임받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귀하신 목사님으로 통해서 귀한 말씀이 선포되실 때 우리 골수를 쪼개게 하시며 일곱 아들보다 나은 며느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아버지 선포하실 때 그 말씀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 시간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 땅에 보배롭게 정말 저희들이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오신 날 흠과 티가 없이 주님을 맞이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 시간에는 봉헌 시간입니다. 우리 삼척제일교회 오진숙 사모님께서 특송을 해주시겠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나만 겪는 슬픔이냐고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이 주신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을 때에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여성, 우리 지방 여선교회는 얼마나 세면은 비가 와도 좋은 날씨고 눈이 와도 좋은 날씨고 우박이 떨어져도 좋은 날씨로 이렇게 큰, 크고 귀한 믿음으로 지방 전도 활동을 위해서 돕는 일들을 위해서 섬기는 일들을 위해서 늘 좋은 일들을 만들어 가셔서 너무 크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아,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너나 할 것 없이 아, 이렇게 마스크 쓰고 아, 이렇게 지낼 수밖에 없는데 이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나가되 그, 그래도 어, 요즘은 조금 정반대더라고요. 모이기에 힘쓰지 말라고, 어, 모이기에 힘쓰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목사님들은 모이기에 힘쓰라고 그래요? 말라고 그래요? 힘쓰라고 그래요. 어, 저는 이제 저희는 어, 내일 오후에 이 부 예배 끝나고 십 분 있다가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회를 하는데 어제 문자를 보내면서 어, 여러분 모이기에 힘쓰지 말아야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이기에 힘써야 될 순간도 있는데 이때가 아닌가. 아, 이것이 한두 달 새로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났기 때문에 늘 옆에 끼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면 철저하게 조심하고 배려한 후에 하나님 이 어려움들을 때를 잘 견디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렇게 하면서 기도하는 것도 아주 옛날엔 큰 소리를 했지만 지금은 조금 더 속으로, 어, 옛날에는 더 우렁차게 찬송했지만 조금 한 옥타브 낮춰서 이렇게 마음의, 어, 마음의 감동으로 더 나오는, 어, 이런 찬양을 하면서 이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나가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여선교회가 이 일에 앞장섰는데, 어, 어려운 때를 믿음 안에서 기도하면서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 여선교회적으로도 잘, 어, 힘써 나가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맛볼 수 있는 복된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교통 내주하시니 여성교회 지방개삭회를 통하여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위해서 마음과 뜻을 모아 충성헌신하고자 하는 사랑하는 동해 삼척지방 모든 여성교회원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이들과 모든 교회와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